안녕은 영원한 헤어짐은 아니겠지요. 다시 만나기 위한 연습일 거야.
이춘향이요. 구독! 과연 살아있을 것인지. 마마가 그런 말을 했거든? 일어나면 내 방송 살짝 봐서 집 터져 있으면 안 올지도 모른다고. 베개에 눈물을 적셔버릴지도 이렇게 말했었는데. Hello. 와, 우리 집 뭐야? 이 정도면 나도 궁금하다, 야. 어, 오라? 오라? 문이 하나가 어디 갔느냐? 이쪽 문 다 확인하고 문 만들어야겠다. 어, 여긴 잘 있는데?
춘향님 머리 선택할게요.
야, 집 날렸니?
아? 아니?
아, 그래?
아, 들어와.
집이 왜 안 날아갔지? 아니, 왜 집 안 밀렸지?
당연히 안 밀리지. 그 집에 누가 있어? 바로 나. 그리고 마마. 그리고 자희. 그리고 조디악이 있는데 어떻게 밀리겠어? <laughs> 아니, 저기 통화방이 있는데 왜 또 새로 걸었어? 아이, 뭐 하는 거야? <laughs> 왜 통화방 너무 많아!
갈게요. 행복하세요.
뭐야, 매도가 왔네? 아, 안녕?
아, 안녕하세요. 안부 인사 묻습니다.
뭐야, 매도님.
그래. 잘 지내느냐?
<laughs>
거실에서 치킨 먹다가 왔습니다.
아이, 뭐 맨날 맛있는 거 먹네.
전화 오더니.
보자네. 또로.
예, 재밌게 하세요.
매도님 좀 그만 놔줘, 이 좀 제발. 저 사람도 바쁜 사람이야.
치킨 먹는다는데 뭐가 바빠!
<laughs> 두 분 재밌게 게임하세요.
뭐야, 여기도 큰 집이 있네? 아, 이 집은 털렸구나. 어떻게든 지나갈 수 없을까?
잘 안 까이는데? 눈 존나 까이네.
뭐야. 아, 두 번을 뚫을 필요가 없었네. 와! 나 천 완전 많이 구함.
천?
응.
나이스.
내가 여기 있던데 조디악 집이야?
어디?
옛날 조디악 집이야? 29?
어, 맞아.
나 이 집에서 털고 있는 중. 1인 레이드 성공. <laughs> 마마야, 마마야!
<laughs>
Hi!
왜 이렇게 늦었어? 나 지금 1인 레이드 중.
가차 레이드 간 거 휴. 어?
빨리 사다리 들고 와봐.
사다리 들고?
내가 지은 집 레이드하고 있어. 1인 레이드로.
뭐라고? <laughs>
정말 집 어떻게 만들었길 총이랑
어떻게 할 거야, 그러면?
우와!
총 냅뒀어.
이거 직접 그리신 건가?
어?
아니, 여기다가 집을 지으셨네?
어디? 오.
여기다가 집을 지으셨는데?
여기 천 심어져 있어요. 여기 이쪽으로 오면은.
헉! 맞네, 대마밭이네. 몰래 키우시네, 이거.
여기 대마밭이네. 여기 몰래 키우네.
꺽, 꺽, <laughs>
꺼꺼.
여기 대마밭이었네.
꺽.
누가 나오는데? 우리 지금 2차 레이드 중. <laughs> 근데 매더님 음성 변조 뭔데?
너무 맛있다. 호박 너무 맛있는데?
<laughs> 뭐하냐고.
아니, 여기 호박 맛있네.
매더!
반응이 없는데요? 이래도? 안 나오는데?
발소리만 들리고 겁을 잔뜩 드셨네.
우리가 총 들은 거를 봐버렸나봐.
그런가 봐. 옥수수도 서리해 가야지.
물도 좀 마시고 가야겠구만.
화염방사기 하면 될걸요?
다른 연주.
어?
<laughs>
미쳤다, 미쳤어.
어?
합주 한번 가세요, 선생님.
그럴까요?
<laughs> 어허.
기선제압 할게요.
<laughs> 우와, 뭐야?
혹시 집 지은 분이냐고.
설마 문을 여시는 건 아니지? 아, 놓고 하신다. <laughs> 휴.
아휴.
아, 물 마셔. 오, 매 선생님 와일드 하신데, 위열. <laughs>
뭐해!
불러봐, 불.
가운데? 여기를 지르자. 아, 뜨거, 아, 뜨거, 아, 잠깐만.
아, 좀 했다 끄고 좀 했다 끄고 해야 된다.
아, 뜨거워.
제가 너무 뜨거워요.
<laughs>
<laughs> 선생님, 이게 맞나요? 저 너무 뜨거워.
네가 일로 와서 쏘면 되잖아, 일로
여기서 하면 되지 않을까,
자이님
와서.
마마야?
hi요. 자이님 들어오셨네.
아.
아, 견하.
Hi hi.
Hi. 근데 문 열고 나왔다.
문 열리는 소리.
들켰나?
안 들키는 게 이상하지 않을까?
<laughs>
선생님! 뭐 하시는 거예요?
뭐야?
여긴 어린이 사는 집이에요.
내구도 얼마나 남아?
미소님이다!
누구 집이라고?
<laughs> 미소님
미소님!
선생님 안녕하세요.
나왔어요.
아,
미소님!
춘향님!
아, 여기 왜, 미소님 왜 자꾸 집을 옮겨요?
춘향님!
<laughs> 저 위에 있어요, 위에, 여기.
깠어!
깠다!
안 돼요, 선생님들! 안 돼요. 안 돼요.
아이, 구경만 잠깐 하고 나갈게요, 구경만.
뭐 필요한 거 있으시면 제가 꺼내드릴게요, 선생님들.
상자다.
선생님들.
상자, 상자.
아이,
그러면 비밀번호 좀 알려, 비밀번호 좀 알려.
<laughs>
아,
불질러.
아니에요.
불질러?
아니야, 안 돼, 안 돼.
가운데 발사!
아, 뜨거워!
그렇죠. 계속. 계속. 계속.
MP5 소리 나는데?
그렇지. 화끈하게.
계속, 그렇지!
야, 누구 왔어? 뒤에, 뒤에!
어?
옆에, 옆에, 옆에! 옆에, 옆에!
아, 못됐다!
제가 드릴로 비빌게요.
이 사람!
선생님.
갈았어, 내가! 다 갈았어! 내가 살릴게!
나 살려줘.
살릴게! 내가 다 갈았어! 저 춘향님이 여기 지키세요. 제가 다 갈았어요, 우선. 저 여기서 두 번째로 사람을 죽였습니다.
또 이럴 수도 우와.
잭해머로요?
<laughs> 두 번째로 살생을 저질렀습니다. 다른 사람이 여기!
어디?
다른 사람 왔어! 춘향님! 다른 사람 왔어요!
위에서 뛰면, 위.
샷건 들고 왔어요. 연발 샷건 조심하세요. 연발 샷건 들고 왔어요.
어디 집 앞에 있어요?
조심하세요. 그 위쪽에서 올 거예요. 그 위에 뚫렸으니까.
선생님들, 선생님들, 왜 그러시는 거예요, 도대체?
죽였어, 죽였어.
나이스.
나이스!
오, 나이스.
와.
저 왜 그러시는지 이유나 좀 들어봅시다. 왜 그러세요?
아, 다른 팀이 오는 거예요.
무슨, 어머?
다른 팀이 오는 거예요, 미소님. 다른 팀이 총을 들고 왔어요, 무장하고.
뭐야, 깜짝이야, 뭐야, 깜짝이야, 무슨,
왜?
야, 이 사람 거 먹어. 풀무장이다.
근데 또 춘춘, 네가 이득 봤다?
어?
네가 MP5랑 풀무장 하나 먹었다?
맞아. 구름.
근데 진짜 다른 팀이 자꾸 오거든요.
무기 뭐 들고 있는지 잘.
이거 위 천장이 나무여서 그런 것 같으니까
수류탄을 들고 왔는데. AK!
와.
나중에 업그레이드 하세요.
그게
이거 작정하고 왔나 본데?
오케이.
AKA
짱 멋있다.
그 다음 이 집 곧 다른 사람들 와서 난리 날 것 같거든요.
어떻게 올라왔어요?
저희 아닙니다.
사다리, 사다리.
우리 이득 봤다.
아, 오지 마세요, 여러분들, 오지 마세요.
이거 저희는 갈
이거
왜 그러시는 거야?
테니까 오면은 저희
망치로 사다리 하는 게 좋을
다 나와봐.
아니에요.
거예요.
총 들고 죽이세요. 가자.
이거 반수 하나 주고 갈까?
일로 가자.
아니야. 까비! <laughs>
야, 저 집 우리 집 우리 때문에 털리나 봐.
야, 우리 저거 방어복 입고 구경 가자, 야.
<laughs>
그래야겠다.
싸울 때만 딱 집중하자. 아무 때나 놀아도 되는데. 너무 허무하게 죽으면 너네도 아쉽지 않니? 너네 겉으로 방송이니까 깔깔깔깔 웃으면서 속으로 타들어가잖아.
그거는 <laughs>
어? <laughs> 어, 당연하지. 진짜 완전 부들부들.
아니구나. 그것조차.
아니, 완전 부들부들. 우리는 들짐승. 어쨌든 세다.
오케이.
<laughs> 오케이.
<laughs> 그럼.
이분이 미소님이고.
어? 여기 레이드 안 당했어?
그러게?
선생님들 왜 이렇게 많이 오셨어요? 선생님들 저희 집 놀러 오셨어요?
올렸다 위로 벽.
내가 미소님 여기 다른 사람들 안 왔어요?
안 왔어요.
아, 위험할까봐 다시 왔었어요.
네.
우리.
아, 진짜요? 감사합니다.
아니, 미소님 왜 갈 때마다 집을 옮겨서서 계속 만나는 거예요?
아마 대도님
<laughs>
안 나오지. 가자.
나.
미소님, 저희 갈게요.
막 누가 막 하얀
안녕, 안녕. 매도님은 거기서 살아! 거기서 살아!
재밌어 다음에.
저 여기 전기공사 갑자기 도와달라 해가지고 저 일하게 생겼어요, 여기서.
그 끝나면 우리 집 와야 된다. 우리 그 풍차 만들어야 된다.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아니, 매도님 먼저 나와요. 밤 되고 있어요.
알겠습니다.
밤.
알겠습니다.
매도님 전기공사 좀 해주고 가시기로 했거든요. 이따가 보내드릴게요.
저 전기공사하고 합류할게요.
안녕.
<laughs> 아, 놔.
안녕.
오케이. 매도님 잡혀버렸다.
안녕히 가세요. 자주 놀러 오세요.
네,
저기 총알 날라오는 저거.
아야. 주사기가 있으신 분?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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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연료 뺐어.
저 죽였어 저 사람.
한 명은 오른쪽으로 도망갔어.
예?
숨어. 이쪽에서 줄게.
응.
아 맞다, 여기 터렛 있구나. 야, 끝. 수고했다. 러스트 바이바이.
집에 가자.
바이바이 러스트.
자, 이번에 MVP는 누구일까요? 와, 잘 즐겼다. 이번 시즌 MVP는 아무래도 매 선생님 아닐까? 매도님 없었으면 이렇게까지 못했지. 그럼 그럼.
아,
매 선생님 감사합니다.
그럼.
지금 매 선생님의 기분은
아, 슬퍼.
지금 초보자분들.
우리가.
이번 시즌 최악의 팀원은
아니, 그런 걸 왜 해?
매.
<laughs> 그냥 매도님만 자꾸 걸리네.
아, 재밌었다. 다들 고생 너무 많았어.
재미있었습니다요.
안녕은 영원한 헤어짐은 아니겠지요. 다시 만나기 위한.